안녕하십니까. 여러분들의 장점을 찾아주는 남자 사주상담가 이규호입니다. 이규호의 연예인 사주 분석이 되겠습니다. 오늘 주인공은 배우인 김승수 씨와 양정아 씨가 되겠습니다. 이 두 분이 얼마 전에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해서 서로 호감을 나타냈어요. 사람들이 아, 두 사람이 또 사귀는 거 아니냐 그러면서 많은 관심을 나타내고 있는데요. 결혼 적령기가 지난 분들, 사십 대라든가 오십 대라든가 이런 분들이 이제 늦게나마 자기 짝을 만나서 연애를 시작하려고 할 때 많은 분들이 응원도 하고 관심을 나타내기도 합니다. 오늘은 배우인 김승수 씨와 양정아 씨의 사주를 한번 분석을 해보고 이 두 분이 궁합이 잘 맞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두 분은 공통점이 있는데요. 생년월일이 똑같습니다. 같은 날 태어나셨어요. 같은 해 같은 날에 태어나셨습니다. 그러니까 삼주가 똑같겠죠. 두 분 다 신해년 을미월 신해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사주가 똑같다, 아니면은 사주가 비슷하다, 사주팔자 여덟 글자 중에 시간만 빼놓고 삼주가 똑같다 이랬을 때에는 이 두 사람이 좋은 거냐 나쁜 거냐 이렇게 볼 때 생각처럼 좋지는 않습니다. 같은 날 태어났다고 하니까 사람들이 야, 천생연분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. 사주학적으로 궁합이라는 걸 봤을 때에는 두 사람이 서로 부족한 걸 채워주는 맛이 있어야 되거든요. 그런데 지금 삼주가 똑같은 거잖아요. 내가 갖고 있는 건 상대방도 갖고 있고 내가 없는 건 상대방도 없단 말이에요. 삼주만 봤을 때 목기운이 하나, 토기운이 하나, 금기운이 둘, 수기운이 둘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. 화기운이 없습니다. 두 분의 삼주가 똑같으니까 있는 건 똑같이 있고 두 분 다 화기운이 없는 거예요. 좋은 궁합이라는 건 내가 없는 걸 상대방이 채워줘야 됩니다. 내가 화기운이 없으니까 상대방이 화기운이 많아서 나를 채워줘야 되는데 그게 안 된다는 거죠. 사람들이 같은 날 태어났으니까 천생연분이라고 얘기를 하지만 실제로 사주학적으로 봤을 때에는 좀 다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남녀가 같은 날 태어났으면 사주가 완전히 똑같냐? 그렇지 않습니다. 대운이라는 게 달라요. 십 년 대운이라는 게 다릅니다. 이 대운이라는 것은 사주팔자보다 미치는 영향력이 더 크다고 봐야 됩니다. 같은 날 태어났다고 해서 그 사람이 똑같은 사주가 될 수 없는 이유입니다. 어쨌든 사주 원국은 똑같겠죠. 그런데 두 사람이 <laughs> 공통점이 있는 게 뭐냐면 김승수 씨는 지금 나이가 오십 세란 말이에요. 칠십일 년생이죠. 아직까지 결혼을 안 했습니다.
양정아 씨는 한 번 결혼을 했는데 금방 이혼을 했어요. 자녀분도 없습니다. 사주가 똑같은데 결국 두 사람이 지금까지 혼자 살고 있다는 거, 이것도 똑같은 거죠. 이 두 분의 사주가 어떤 특징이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신해년 을미월 신해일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. 우선 남자 사주로 봤을 때 여자를 나타내는 게 뭐예요? 재성운입니다. 여기에 목기운이 있죠. 이것이 을신충으로 정확하게 깨지고 있습니다. 재성운이 하나가 딱 있는데 금기운에 의해서 충을 받아서 깨지니까 좋다고 볼 수가 없죠. 신해 일주에서 해수가 배우자궁이거든요. 근데 여기서 잘 보시면은요, 열여섯 살서부터 스물다섯 살까지 계사대운의 사해충이고요. 스물여섯 살서부터 서른다섯 살까지 임진대운의 진해 원진살입니다. 서른다섯 살까지는 대운의 흐름만 봤을 때 이 남자분의 김승수 씨의 사주에서는 여자운이 안 좋아요. 사주 원국에서도 안 좋고 흘러가는 대운에서도 안 좋습니다. 연예인들이 좀 늦게 결혼을 하는데 김승수 씨 같은 경우는 올해 오십 세거든요. 이분이 젊었을 때에는 그래도 한 서른다섯 살 정도엔 결혼을 했어요. 아무리 연예인이라고 하더라도. 좀 아쉬운 건 뭐냐면 서른여섯 살서부터 마흔다섯 살까지 신묘대운에 해묘미 삼합이 되면서 여자를 나타내는 목기운이 매우 강해집니다. 그런데 이분이 결혼을 했어요, 안 했어요? 안 했죠. 대운에서 신묘대운이 좋은 기회였는데 결혼을 안 했다는 건 아쉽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. 사주를 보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예요? 이성관계에 있어서는 대운보다는 사주 원국이 미치는 영향이 더 크다. 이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사주 원국에 이성운이 아주 안 좋은 사람들을 보면 대운이 괜찮게 흐른다고 하더라도 이혼하거나 혼자 살거나 이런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. 사십육 세에서부터 오십오 세까지 현재 경인대운인데요. 지지가 인에 합이 되고 인목이 재성운에 해당이 됩니다. 올해 같은 경우에 이 경인대운에 여자를 만날 수 있다, 이렇게 봐야죠. 일 년운을 봤을 때에는 올해가 경자년이잖아요. 금기운하고 수기운이 들어오는데 이 자수가 도화살입니다. 대개 도화살이 강하게 들어올 때 결혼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대운으로 보거나 일 년운으로 봤을 때 이분이 나이가 꽉 찼으니까 이제 여자를 만난다면 올해 같은 경우에 좋은 여자를 만날 수 있다, 이렇게 봐야죠.
김승수 씨는 나이를 거꾸로 먹는 것 같아요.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당히 젊습니다. 나이가 오십인데 한 사십 정도로밖에 안 보여요. 양정아 씨의 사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양정아 씨의 사주도 지금 똑같잖아요. 같은 날 태어났으니까. 여자 사주에서는 남자를 나타내는 게 뭐예요? 관성운이죠. 화기운입니다. 이 사주에 화기운이 없습니다. 삼 주만 봤을 때 화기운이 하나도 없어요. 그 얘기는 뭐예요? 남자운이 없다. 이렇게 봐야죠. 지금 오십이 돼갖고 결과가 똑같잖아요. 남자분은 결혼 안 하고 여자분은 결혼했다 금방 이혼하고 자녀도 없고 그렇단 말이에요. 그러면 삼 주가 똑같은데 시간은 모르니까 두 사람의 처지가 이렇다는 얘기는 두 분 다 어떻다는 얘기예요? 이성운이 안 좋다는 거죠. 남자분의 입장에서 봤을 때도 여자를 나타내는 재성운이 깨지고, 여자분의 입장에서 봤을 때도 남자를 나타내는 화기운이 아예 없다는 거죠. 그 점에서 봤을 때 두 분은 일단 이성운이 안 좋은 건 사실이다. 양정아 씨는 흘러가는 대운을 봤을 때에도 남자를 나타내는 화기운이 들어온 적이 없습니다. 화기운이 지금까지 대운에서 안 들어왔어요. 성인이 된 이후에, 그러니까 이십오 세 무술대운 이후에 지금까지 화기운이 들어온 적이 없습니다. 대운에서도 남자운이 잘 받쳐주지 않았다. 이렇게 봐야죠. 두 사람이 이성운이 별로 안 좋다는 건 알았는데, 그러면 두 분이 이렇게 사귄다고 했을 때 제가 앞에서 말씀을 드렸잖아요. 사주가 똑같다는 게 좋은 건 아니다. 부족한 건 서로 채워줘야 된다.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. 두 분이 좋은 관계로 연애를 해가지고 결혼까지 갈 수 있겠느냐? 충분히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우선 첫 번째로 액땜이 됐어요. 이 두 사람이 이성운이 안 좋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오십이 될 때까지 결혼을 안 하고 돌식녀로 산다는 것은 이미 내 사주에 안 좋은 그런 이성운이 있다고 하더라도 이것이 액땜이 됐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만나도 된다. 결혼을 해도 큰 문제가 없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. 두 번째로 앞으로의 대운이 괜찮습니다. 두 분 다 대운이 나쁘질 않아요. 대운이라는 건 내 앞으로의 대체적인 운의 흐름을 말하는데 이게 괜찮다는 얘기니까 두 사람이 결혼했을 때에도 얼마든지 잘 살 수 있다. 이렇게 말씀을 드려야죠. 제가 앞에서 장점을 찾아주는 사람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이 두 분이 이성운에 있어서는 약점이 많지만 배우로서는 괜찮죠. 지금 식신상관운이 일지하고 연지의 자리를 잡고 있죠. 이 두 개가 창의력을 나타내니까 배우로서는 괜찮은 사주라고 볼 수 있고요. 특히 신금일간이 미남미녀가 많습니다. 그런 점에서 장점이라고 볼 수 있죠. 다만 일주가 신해인데 연주도 신해잖아요. 이런 건 약점이라고 봐야 돼요. 이렇게 일주하고 똑같은 기둥이 또 하나가 있잖아요. 그럴 때 이성운이 안 좋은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이 두 분은 이성운이 별로 안 좋았고 지금까지의 대운을 봤을 때에도 그다지 그렇게 뭐 이성운이 좋진 않았다. 앞으로의 대운의 흐름이 좋다는 점에서 두 사람이 오십이 된 나이에 서로 사귀어가지고 결혼을 하겠다 그랬을 때 얼마든지 잘 될 수가 있고, 지금 오십이 된 입장에서 앞으로 대운도 좋고 두 분이 서로 성격도 잘 맞고 결혼을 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은 나이 오십에 서로 썸을 타는 것으로 알려진 김승수 씨와 양정아 씨의 사주 및 궁합 분석이었습니다. 두 분이 계속 좋은 관계 유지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 이규호의 연예인 사주 분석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